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유월 이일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요번에 새로 나온 스페셜 티 박스, 테일즈런너에 항상 공원 캡슐로 나오는 시리즈 캡슐 중에서 T 시리즈의 아이템을 뽑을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출시한 플럼 로즈까지 뽑을 수 있는, 어찌 보면 이제 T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할 그런 아이템이죠. 어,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들이 굉장히 단순해요. 보면은 플럼 로즈 티백이라는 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플럼 로즈가 연금화되어 있는 팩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티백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어 이걸 스페셜로도 바꿀 수가 있네. 어, 이건 저도 지금 알았는데 티백을 이용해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플럼로즈 풀 세트을 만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플럼로즈 풀템을 요런 뭐 팩을 뽑아서 라던가 해서 맞췄으면 스페셜 티백으로 교환을 해서 과거의 아이템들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페셜 티백을 갖다가 플럼로즈로 바꾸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스페셜 티백 쪽보다는 플럼로즈를 뽑는 게 훨씬 더 안전빵이란 얘기겠지. 그 다음에 팩도 약간 중복으로 뽑으면 플럼로즈 티백 스무 개로 만들 수 있고, 이 스무 개는 곧 이제 스페셜 티백 스무 개로도 교환이 가능하다는 거. 풀템 맞추는데 얼마 정도 들어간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도 하고, 이 플럼로즈 풀템 오늘 만들어서 예, 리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열 세트 오십이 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슈로로. 여기서 일단 수준 나왔죠. 어, 일단은 티백 개수가 높은 게 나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여요. 이게 근데 보니까 연금 나오는 거 아니면 별로 의미가 없어 보여. 그렇게 빠르게 까보죠. 연금 안 나와주고 두 개짜리랑 한 개짜리 골고루도 나오네요. 예. 티백만 나오네. 이게 연금이 빨리 나와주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 교환하는데 필요한 개수가 막 사십 개 막 이래버려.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필요해. 지금 이렇게 까서 스물일곱 개 모았는데 사십 개가 필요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심지어 이 플럼 로즈 티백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에서 교환도 안 되기 때문에 연금을 무조건 뽑아야 되거든. 좋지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음, 어이구야, 플럼로즈 다섯 개짜리 하나. 요건 이득이에요. 요건 이득이고. 오이구야, 다섯 개짜리 다시 한번 하나. 테런 매출 올라가는 소리 들려요? 이 타이밍에 딱 연금 어? 두 개 정도 수줍게 나와준다. 그러면 바로 저 최고 매출 갱신이야. 이 저 스페셜 티팩을 통해서 우리 저 유저분들께서 이거 딱 보면서 어? 이 상자 생각보다 드랍률이 상당하잖아. 이 정도라면 나도 도전해볼 수 있겠어. 그러면서 바로 구매하거든요. 예. 오호, 이거 아니거든요. 이거 아니거든요.
오호, 이거 아닙니다. 아주 안 좋아요. 기분이 상당히 언짢아요. 야, 이거 열 세트 깠는데 연금 빵개? 감히 우리 또 사랑하는 구독자님들한테 이거 사라고 얘기를 못하겠네. 어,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운영자님. 이 정도는 예상했잖아요. 솔직히 오만 원 만에 막 연금 주구장창 나오고 이런 그림은, 아, 그거 그 정도로 저 양아치 아닙니다. 현질도 또 해주고 그래야 게임이 돌아가고 그런 거거든. 어, 나 그렇게 양아치 아니야. 어, 하지만 이번엔 보여줘야 되는 게 맞아. 믿고 있다고. 어, 진짜 어찌 보면 테일즈런너가 스마일게이트의 간판 게임 중 하나인 건 맞잖아요. 연령대가 달라서 그렇지 돈을 로스트아크가 다 벌어오긴 하지만 보여줘야 됩니다. 예, 자, 좀 더 힘내볼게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연금 냄새 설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오케이, 내가 양보할게. 세 개씩 간다. 이거 나, 나한테 굉장히 큰 결심이야. 이거 지금 큰 돈 들여서 컨텐츠 하는데 지금 세 개씩 간다. 이거 분량도 지금 안 나온 상태야. 야, 알았어, 알았어. 진짜 용기 냈어. 네 개. 더 이상은 안 돼. 나도 더 이상은 안 돼. 나도 저 먹고 살아야 되는 입장이란 말이야. 더 이상은 안 돼. 자, 네 개 양보했어. 다 진짜 이 형님들 대화가 안 통하시는 형님들이구만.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서 말이에요. 아니, 저게 뭐 에스에스 아이템이야? 그냥 에스템이잖아. 뭐 얼마나 대단한 아이템이라고 이걸 이렇게 애껴? 뭘 이렇게 애껴? 애끼면 똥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자, 더 이상은 안 돼. 누구라도 보고 계시잖아요, 운영자님. 저 오천 원이야, 한 번 누를 때마다. 아, 이거 뭐 개수만 늘어나 자꾸. 어? 오케이, 여섯 개. 아, 자, 이렇게나 많이 양보하는 이런 크리에이터가 어딨어. 뒷거래 안에 항상 착실하게 현질해. 어? 한 번에 여섯 개씩 가. 어? 어? 얼굴 잘생겨. 소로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여러분 절대 사지 마세요, 진짜로. 보셨죠, 여러분들? 테런은 현질하기 전에 민크스 방송에서 상자 까는 걸 보고 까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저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십만 원 썼거든요. 십만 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십일만 원의 결과라 이 말이에요. 일단 플럼로즈 풀템은 만들었어. 아우, 더 돈 쓰기가 싫어버려 이래버리니까. 여기서 여러분 또 팩트는 뭔지 알아요? 나중에 시간 지나잖아? 그럼 또 막 출첵, 뭐 뭔 보상 뭐 이런 걸로 다 뿌려. 어, 다 뿌려요 사실은. 그래도 일단 충전한 거니까 남은 돈만 어떻게 하면 속는 셈치고 투자해볼게. 어, 있는 것까지만 딱 가볼게. 스물여덟 개. 또 몰라. 이 안에서 갑자기 연금 한 세 개가 그냥 빠바방 하면서 기대를 저, 저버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우리가 그렇게 유대가 없는 사이도 아니고 말이에요. 저 운영자님 사실상. 아, 그럴 리 없어. 십삼만 원 썼는데 한 번도 안 나. 그럴 리는 없어.
이거 진짜 양심을 아예 새로운 상자를 팔아야 되는데 양심을 팔으셨는데 이거? 하나가 안 나온다고? 하나가 안 나온다고? 자, 그래요. 이겁니다. 이게 바로 저 테일즈 런너입니다, 여러분들. 예, 동네 사람들, 예, 다들 보셔야 됩니다. 예, 정말로 이게 저 테일즈 런너고요. 아니, 민크스 방송 칠십칠 개 룰렛도 이거보단 나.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해. 내가 이거 영상 이렇게 보여줬으니까 티박스 사고 싶으신 분들은 민크스한테 저 룰렛을 돌리시는 걸로. 오케이. 플럼로즈 풀템 일단 다 만들어주고 플럼 로즈 티 베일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쇼로로. 행운 삼십에 힘 플러스 일 붙어있고요. 분노문지 십오 십오, 최대 대시 게이지 증가 오 퍼센트 붙어있네요. 플럼 로즈 티 티아라. 그냥 진짜 평범한 S등급 정도의 아이템인데 S등급 중에서도 막 그렇게 좋은 상위 티어 아이템도 아니야. 보면은 감미로운 향이 매력적인 플럼 로즈 윙이고요. 행운 오십에다가 힘 플러스 일, 컨트롤 플러스 이 붙어있네요. 실전에서 사용 가능성 제로에 가깝고요. 예쁘다고 하면은 코디할 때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새 워낙 예쁜 등템들이 많아서 애지간히 예쁜 거 아니면은 사실 뭐 이 돈 들여 뽑을 아이템은 아니지. 펫 한번 봐볼게요. 자, 모든 능력치 플러스 일에다가 행운 백 퍼센트 붙어있네요. 여기서 이미 끝났죠? 분노문지 삼십오, 삼십오에 이미 뭐 실전 가능성 제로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효율은 우리가 기대도 안 했잖아요. 중요한 건 디자인이지. 예쁘면 용서된다. 어, 진짜로. 쓰리, 투, 원, 쇼로록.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겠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나는. 이 윙이 이게 참 애매해. 뭐가 애매하냐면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근데 뭔가 부실하고 약간 허전하고 아쉽고 뭔, 뭔 느낌인지 알지? 자신있게 예쁘다고 이야기하기에는 뭔가 아, 아쉬움이 너무 큰 그런 느낌. 일단 코디를 좀 해봐야 알겠네요. 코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또딩 드레스 한번 껴봅니다. 오, 어, 그나마 좀 여기다가 메르세데스 껴놓으니까 약간 중화가 되는 느낌이긴 하네. 아, 근데 맨 처음에 봤을 때 얼굴템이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게 코디하기 진짜 애매하다. 어우, 나는 이 글로리아 헤어가 아주 야무지다고 봐, 진짜로. 어, 요거 괜찮은데? 화사해졌어. 어, 화사해졌어요. 요 플럼 로즈티 베일 자체가 이게 내가 보기엔 최선이야. 어, 요게 최선이고 신발은 좀 맨발로 가주자. 오, 이게 연호의 포즈도 한몫했어. 약간 이런 느낌. 이거는 연금이 캐리한 느낌보단 진짜 연호가 좀 연금이 캐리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티알 삼십 경험치 상실, 분노 공격 회피 십 퍼센트, 장애물 충돌 시 일어나는 시간 감소 십 퍼센트. 그냥 딱 얘기할게. 어, 일단은 뽑지 마. 어, 진짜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어. 자, 다즐링 팩 정말로 별 볼일 없는 스탯. 다음 말리화, 그린티. 저는 윙 만들게요. 윙. 그래도 좀 등급 높은 거 만드는 게 좋지.
음, 티카페 포즈. 티카페. 오, 뭐야? 오, 세상에. 와, 근데 여러분들 인간적으로다가 차 세트 풀템을 맞췄을 때 받을 수 있는 연금이잖아. 플럼로즈 아이템에 어느 정도는 좀 어울리게 디자인을 해줘야지. 티카페에 어울리게 코디를 한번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저 카페 알바 느낌으로다가 역캐로 방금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 남캐 간지나게 해서 어 있잖아, 뭔 느낌인지. 근데 솔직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바지는 좀 생략해도 되거든요. 예, 왜냐면은 안 보여요. 예, 사실 좀 바지는 좀 생략해도 되기 때문에. 안 돼, 솔직히 카페 알바 뭐 이런 컨셉을 떠나서 아벨한테 이 셔츠 입혀놓고 헤어 끼면 애지간하면 다 잘 어울려요. 예. 어, 이거 뭐야? 이, 이거 미리 보기로 되게 예뻐 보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눌렸냐? <laughs> 앞으로 저 물구나무서면서 자, 잤니? 요거 약간 젊은 약간 알바보다 사장님 느낌이야. 티카페였나? 아이, 요거지. 어, 바로 가서 저 아메리카노 한잔 하고 싶네요. 가가지고 저 어, 망고 플래치노 하나 아, 야무지게 하고 싶어요. 제가 약간 중학교 시절에 장래희망이 생글생글 생과일 주스 <laughs> 사장님. 내가 상상하던 느낌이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 사실은.
너무 크지 않은 데서 그 학교 앞에서 학교 앞에서 이제 생글 웃으면서 우리 저 어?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에 이제 그 애기들한테 이렇게 생과일 주스 파는 약간 그런 거 좀 약간 생각했었거든요. 아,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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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오늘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스페셜 티박스인가요? 전혀 스페셜하지 않았고요. 콜렉션 점수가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슈로록. 구만 구천칠백구십사. 정확하게 오백 올랐네. 야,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많이 오른 거지. 솔직히 오백이면 그냥 갈 길이 멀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 재밌게 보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